전세계 야구삼촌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팀매드 대 비긴스와의 정식 게임을 중계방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팀매드의 타선은요, 1번 타자 빅토리, 2번 타자 강관장, 3번 타자 세근, 4번 타자 모리모토 센세, 5번 타자 와일드월스, 6번 타자 화이트나이트, 7번 타자 콩라미, 8번 타자 봉숭, 9번 타자 라모스입니다. 1회 초 시작하겠습니다. 빅토리 초구 그대로 받아쳐서 우측 담장을 넘기고 맙니다. 시작부터 기선제압을 하는 팀매드이고요. 빅토리를 1번 타자로 넣은 이유는 한 번이라도 더 많은 타석에 들어가기 위해서 1번 타자에 넣는데 1회부터 홈런을 날리는 빅토리입니다. 자, 이제 2번 타자부터 얼마나 멋진 공격을 할지 지켜봐 주시고요. 2번 타자 강관장. 자, 툭 갖다 드린 건 파울입니다. 자세가 조금 엉성한데요. 삼진으로 물러나는 강관장입니다. 3번 타자 대근. 높은 볼을 후려 갈겼지만 파울이 되고 있고요. 카운트는 2원에서 그대로 보면서 루킹 삼진, 삼진 2개째. 4번 타자 모리모토 센세입니다. 헛스윙. 1번 타자가 홈런을 치고 연속 삼진을 당하고 마는 팀매드 타선입니다. 1회 말입니다. 간만에 선발 투수로 올라온 라모스. 팀 내에서 가장 빠른 볼을 던지지만 가장 작은 심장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라모스가 오늘은 어떤 pitching을 할지 궁금합니다. 던졌습니다. 아, 애매한 코스. 체크 스윙이 됐나요? 나온 걸로 보이는데요. 과연 판정은? 판정은 노스윙입니다. 아, 조금 아쉬운데요. 2-3가 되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아, 작은 심장의 라모스 포볼로 보내고 맙니다. 2번 타자 주자 달립니다. 던졌고요. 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조금 정확하게 갔으면 해볼만 했는데요. 자, 낫아웃 상황. 아, 볼 못 찾는 모리모토 센세. 선택은 3루로 주자 올세이프 당하며 1, 3루에서 스코어링까지 넘어가는 비긴스입니다. 또 낫아웃 상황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1루로 잘 잡았지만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동점을 만들어내는 비긴스입니다. 라모스 백업을 잘 들어왔네요. 4번 타자 쳤습니다. 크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외야 펜스를 직격하는 큰 안타가 나오면서 3루 주자 여유롭게 홈까지 들어왔고요. 타자 주자는 2루까지. 그래도 나름대로 중계 플레이가 좋아서 3루타는 허용하지 않고 있는 팀매드의 수비입니다. 자, 5번 타자 툭 갖다 댄 공.
센터가 잡았습니다. 뒤로 물러나면서 잡았는데 약간 좋지 않은 자세로 잡았어요. 허벅지의 부상이 염려가 되고 역시나 콩라미는 교체를 당하고 맙니다. 중견수는 사전트. 자, 갖다 댄 공 유격수 땅볼. 유격수 한번 저걸 했어요. 1루로 1루를 잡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쉽게도 역전을 당한 팀매드의 1회 말 수비 2회 초입니다. 연습 투구를 한번 볼까요? 자, 지금 팝타임이 5초가 나오고 있지만 실전에서는 5초보다 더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와일드홀스 툭 갖다 댄 공, 코스가 버뮤다 삼각지대에 툭 떨어지면서 안타가 됐습니다. 자, 와일드홀스는 역시나 바가지 안타로도 2루까지 갈 수 있는 빠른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이트 나이트. 약간 뭔가 자신감이 부족해 보이지만 삼진으로 물러나는 화이트 나이트입니다. 조금 더 자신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7번 타자는 콩라미 대신에 들어온 사전트. 엉덩이 빠지면서 했는데 걸렸어요. 송구 미스가 나오면서 이거는 와일드홀스 홈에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약간의 타격 방해를 어필해보는 캐처였습니다. 사전트 삼진, 삼진 5개째, 아웃카운트 5개, 삼진 5개. 조금 좋지 않습니다. 삼진! 2이닝 동안 아웃카운트 6개를 당했는데 6개 모두가 삼진인 안타까운 상황. 2회 말입니다. 라모스 2회에도 여전히 올라와 있고 모리모토 센세의 총 팝타임은 5.5초입니다. 다소 느린 초가 나왔네요. 자, 쳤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기는 안타가 나오네요. 글러브에 이때 걸렸어요. 조금 아쉽네요. 라모스 던지고 헛스윙. 자, 또 낫아웃 상황. 1루에서 아웃되고 주자 3루까지. 어떻게 보면 약간 공짜로 한 루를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조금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삼진으로 잡아내는 라모스. 삼진 4개째. 이번에 조금 볼을 날리면서 1번 타자에게 연속 볼넷을 허용하고 마는 라모스입니다. 자, 찬스를 맞이하는 비긴스. 자, 쳤습니다. 높이 뜬 볼. 높이 뜬 볼. 버뮤다 삼각지대. 이번에는 팀매드가 버뮤다 삼각지대에 공이 떨어지면서 주자가 모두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스코어는 4대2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해볼까요? 이 태그가 온전치 못하면서 약간의 아쉬운 도루 저지 상황이었습니다. 삼진 잡아내며 이닝 마무리하는 라모스. 삼진 5개째입니다. 라모스도 공 괜찮네요. 3회 초입니다.
자, 대타 이도니 카드를 꺼내든 야구삼촌이고요. 볼넷으로 출루하는 이도니. 야구삼촌의 이도가 아주 잘 반영이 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빅토리 쳤습니다. 파울. 빅토리가 홈런 친 다음 타석에서는 약간 몸이 열리는 증상이 오늘도 나오고 있고요. 그대로 잘 받아 때리며 3루간을 가르는 안타. 하지만 넘어지면서 2루까지는 가지 못하네요. 강관장 툭 갖다 댄 공. 아하, 팀매드가 이게 2년 연속 도루 꼴찌인데요. 이 도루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유격수 땅볼이 아웃을 쉽게 당하게 됩니다. 좀 도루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끈질기게 버티고 있는 대근. 파울 3개째 만들어내고 있고요. 투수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과연 결과는요? 쳤습니다. 3루 땅볼인데 잡았습니다. 대근이 다리라면 힘들죠. 하지만 포구 미스가 나오면서 점수의 균형을 맞추고 있는 팀매드입니다. 4대4 동점이 됐고요. 4번 타자 모리모토 센세 쳤습니다. 원아웃 상황에서 지금 도루를 하고 있는 모리모토 센세 타구를 띄우면서 더블아웃을 당하고 마네요. 너무 쉽게 이닝 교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3회 말입니다. 아쉽게도 전 이닝에 역전을 하지 못하고 3회 말을 맞이하고 있는 팀매드고요. 자, 4번 타자가 또 쳤습니다. 4번 타자 장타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 펜스까지 날아가는 타구고요. 이번에도 2루타를 치는 4번 타자입니다. 다음 타석에는 상당히 주의를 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쳤습니다. 높이 뜬 공 화이트 나이트 잡았습니다. 근데 잡는 포구 자세가 조금 불안해 보여요. 자, 주자 뛰고 3루를 던지는데요. 어떤 상황인가요? 도루를 했군요. 자, 던집니다. 쳤습니다. 외야 쪽으로 가고 있는 타구인데요. 레프트가 잡았습니다. 레프트도 잡는 포구 자세가 조금 불안했지만 정확하게 잡으면서 아웃카운트 하나를 늘려가고 있는 팀매드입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는 득점을 하며 5대4가 되었고요. 라이트로 간 타구, 이번에는 화이트 나이트가 잡지 못하면서 진루를 허용하고 마는 모습입니다. 자, 주자 뛰고요. 쳤습니다. 자, 2루수 이돈이 잡아서 1루로 아웃. 자, 이렇게 한 점을 주며 이닝 마무리하고 있는 팀매드입니다. 4회 초입니다. 와일드 홀스 쳤습니다. 길게 뻗어가는 공. 자, 펜스 쪽으로 갔어요. 와일드홀스라면은 3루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판단이 되는데요. 역시나 돌고 있죠. 자, 계속 갑니다. 마지막에 타이트한 상황 슬라이딩. 부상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타자는 화이트 나이트. 아, looking 삼진 먹으며 삼진 7개째를 당하고 마는 팀매드입니다. 사전트 툭 걷던 공 2루수 땅볼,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그 사이에 와일드홀스는 홈까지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봉숭의 타석입니다. 아, 봉숭 그대로 공을 보면서 삼진을 먹고 마는 팀매드의 타선. 4회 말입니다. 자, 4회에도 빅토리가 마운드에 올라와 있고요. 캐처는 구다이가 이어받았습니다. 9번 타자에게 던지는 공 볼넷이 나왔고요. 9번 타자에게 볼넷은 최대한 피해줘야 되는데 아쉽네요. 자, 쳤습니다. 자, 외야로 나가는 안타고요. 2루 주자가 홈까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지 못했네요. 자, 쳤습니다. 높이 뜬 볼입니다. 자, 투수가 콜했어요. 아웃. 하지만 이 타구는 1루수가 잡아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3번 타자에게 볼넷을 허용하는 빅토리. 자, 여기서 동점으로 막을 수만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4번 타자에 걸렸습니다. 높이 뜬 볼, 우익수가 자리 잡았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고, 자, 3루 주자는 리터치. 자, 4번 타자에게 한 점으로 끝났다라는 거는 조금 싸게 잘 먹힌 것 같고요. 아, 저런 번트 모션은 조금 아쉽네요. 지금 저거는 솔직히 말을 아끼겠습니다. 자, 쳤습니다. 높이 뜬 볼. 누가 잡을까요? 유격수가 잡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잡으면서 크게 점수를 주지 않고 막아내는 팀매드 5회 초입니다. 대타를 사용합니다. 동영이 나왔고요. 동영의 타격은 삼진 9개째. 아쉬운 동영의 타석. 다시 빅토리가 나왔습니다. 오늘 두 개의 안타를 때려내고 하나는 홈런이지만 조금 이상하게 먹힌 타구가 외야로 정확한 위치에 떨어져 주면서 출루를 하는 빅토리. 오, 이번에는 2루까지 갑니다. 3루 타나면 사이클링이네요. 2번 타자는 훈이형. 아까 3루 대수비로 들어갔던 훈이형입니다. 날카로운 파울 쳐내는 훈이형이고요. 조금 기대가 되는데, 아, 삼진 10개째 먹고 있는 팀매드. 삼진을 10개 이상 먹는다는 건 약간 감독인 저로서는 너무 뼈가 아픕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캐처 파울 플라이를 놓치면서 한 번의 찬스를 얻은 대근이고요.
쳤습니다. 이번엔 외야 깊숙이 가고 있어요. 자, 원바운드로 펜스를 넘기며 인정 1루타를 넣는 대근입니다. 정말 좋은 타격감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타자는 구다이. 풀카운트에서 삼진, 11개째 삼진을 당하는 팀매드 타선. 눈물 날 것 같습니다. 5회 말입니다. 빅토리와 라모스의 다정한 모습. 6번 타자 쳤습니다. 좋은 코스로 때려냈어요. 이거는 갈릴 것 같습니다. 자, 우중간 거의 센터 쪽에 가까운 방향으로 제대로 갈라내는 6번 타자입니다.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장타를 조심해야 돼요. 자, 주자 달리고요. 쳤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가 잡아서 아웃. 2루수 좌향우. 오늘 수비 쪽에서 많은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8번 타자입니다. 자, 쳤습니다. 또 좌향우에게 갔는데 라인 드라이브 처리를 하며 아직 실점을 하지 않고 있는 팀매드입니다. 아, 주자가 있을 때는 저렇게 배트를 캐처가 치워주면 안 됩니다. 특히나 3루에 있기 때문에 저럴 땐 그냥 놔두는 게 나아요. 다 쳤습니다. 레프트 JD였는데요. 아, JD 약간의 타구 판단 미스로 캐치가 되지 않으면서 주자는 1루까지 선두주자 득점하며 7대6이 됐습니다. 조금 잡기는 어려웠지만 살짝 기대해봤습니다만 아쉬웠습니다. 자, 높이 뜬 볼 좌양우 또 잡아냈습니다. 좌양우가 오늘 수비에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아웃카운트 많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6회 초입니다. 와일드 홀스 여기서 동점 이상 가야 됩니다. 아, 천천히 했으면 좋겠는데 초구를 건드렸어요. 초구 건드린 건 좋지만 너무 성급하지 않았나 하는 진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 타자는 자양우. 오늘 수비에서 많이 보여준 자양우 어디로 갔을까요? 아, 이루수 쪽으로 쫓듯습니다. 사이좋게 이루수끼리 아웃카운트를 교환하는 모습. 투아웃을 당하며 위기의 상황. 타석에는 JD 쳤습니다. 이 라인을 안쪽을 지나가며 JD 출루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2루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2루까지 뛰는 JD 슬라이딩 좋아요. JD가 마지막에 찬스를 만들어줬습니다. 봉숭이 타격은 자, 쳤습니다. 넘어갈 것 같은데요. 넘어갈 것 같은데, 아, 펜스 상단에 맞으면서 홈런은 되지 않았지만 충분히 그라운드 홈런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자, 저는 1루에서 돌리라고 외쳤지만 아, 콩나미가 봉숭의 힘들어하는 얼굴을 보고 멈춰 세우는 모습 너무 아쉽습니다. 자, 동영 3루 땅볼 열심히 뛰어야 돼요. 이거 역전 점수입니다. 아, 역부족인 달리기 늘려 아웃당하면서 체인지가 됩니다. 6회 말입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서는 최소한 동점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첫 타자가 아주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면서 인정 2루타를 얻어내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는 한 점만 주면 끝내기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주자가 3루까지 가고 3볼에 야구삼촌이 만루 작전을 쓰려고 하지만 빅토리가 스스로 해보겠다고 합니다. 과연 결과는? 바로 끝내기 안타를 맞으면서 경기를 내어주는 모습. 경기는 아주, 아주 잘했지만 이런 경기를 잡아야 한 단계 성장할 수가 있는데 끝까지 힘에 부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좋은 경기였지만 아쉬움이 가득한 마무리였습니다. 저는 야구삼촌이었고요. 이상 중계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